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요, 오프닝 너무 일찍 하셨어요. 녹화 키기도 전에.
아, 그래요?
어쨌든 그냥 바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클래시 로얄 2대2 전투.
네, 제가 클래시 로얄을 다른 폰에
네.
도전자 1에 제가 훈련 캠프를 해봤는데 저는 방어하지 않고 무조건 성만 때렸더니
바로 하세요. 그냥 덱을 아무거나 했고요.
일단은 어디 보자.
하세요.
덱 좀 보세요. 고블린 스타디오
왜 이렇게 한국 사람이 거의 없어?
시몬 덱이 일단은 요거는 일단 요렇게 딱 해주고요. 일단 여기 베이비 드래곤을 또 딱 해줍니다.
자,
아, 저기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기사 기사 기사. 일단 여기 기사를 아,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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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야야야야, 메가미니언을 여기 딱. 오, 다행이다. 일단 위기는 버텼어요. 일단 페타 위기는 버텼어요. 일단. 아, 근데 요게 없어졌네. 오케이, 일단 이때 딱 해골 군대를 100개 소환해서 호스트가 없을 테니까는 무슨 아, 오케이. 일단 팀원이 하나 부셨어요. 오, 잘하면, 오, 잘하면. 오케이. 일단 오는 거, 아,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오케이. 오케이. 베비, 일단 베비, 일단 베비. 으아, 진짜 해골 싫어. 아, 야, 야, 장난해? 장난해? 장난해?
바바리안!
장난하세요, 지금? 아, 망했다.
페카야, 왜 이러니?
페카야! 너 무슨 정신이 있는 사람? 오케이. 이 정도면 무찔릴 수 있을 거예요. 우아차. 으아차. 으아차. 페카는 해골군대 약하죠? 응, 저것도 해골군대 약해. 응, 약해. 응, 아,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아, 망했다. 발키리라도 무한파. 오, 다행이다. 오케이, 티몬이 쳐서 간신히 살았어요.
자, 지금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일단 버텨, 일단 버텨, 일단 버텨야, 일단 버텨, 일단 요거 좀 버텨봐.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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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기사. 아이, 기사를 하지 말고 발키리를 할 거야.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왜 이러냐, 이거 그 막판이야, 이거 망했네, 이거 망판이다. 망판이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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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발키리.
1대1일 수도 있어.
오씨. 오스. 오스. 해골군대. 일단 이걸 어그로 좀 끌게 해주고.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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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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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아, 망했다.
역전 당함.
번개 마법으로 요것만 때리면 설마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번개 마법, 번개 마법, 번개 마법. 우와! 구왕, 구왕, 구왕. 아!
자, 오늘은 <laughs> 클래시 로얄을 했는데 이렇게 김호연님의 패배로 끝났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안녕.
안녕.